안녕하세요.
조식을 먹는 걸 찍지 못하였다. 너무 잘 잤어. 처음 내렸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아, 이거 일을 안
좀.
우산을 사야 돼. 우비 꺼낼까? 우비라도 쓸까? 우비를 쓸래? 비나, 우비를 쓸까?
응. 써. 엄마 써. 엄마랑 언니 써.
응.
지금 수신기를 끼고 가이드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다 같이 이동하는 중이에요. 근데 다른 유튜버들은 이거 어떻게 찍냐? 이거 무서워서 못 보겠는데? 훔쳐갈까 봐.
아니, 괜찮아. 그 정도는.
입술 색이 너무 작아서 여기 지금 엄청 부었어. 그지? 쌍 부었어 아주 그냥. 언니 같이 다니니까 여기가 어딘지 언니가 알겠지?
응. 왔었어, 여기? 나 여기 안 왔었어.
아니. 지금 같이 다니니까.
그리고 이게 에어드롭 하면.
자유 시간이 주어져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언니 코칭을 받으면서 엄마는 사진 찍고 있고 저희는 비가 오는 프라하를 프라하에 드레스덴에 왔습니다. 여기 분들은 비가 이렇게 와도 우산을 하나도 안 쓰세요. 너무 신기해.
됐어, 저쪽 가자. 저기 예쁘다. 찍어줄게. 우리 아, 나는? 나도 좀 찍어봐. <laughs> 최선을 다시 찍어볼게. 우산 있어야 돼. 우산 두 개는 있어야 돼. 투명 우산으로 사자.
아,
Sorry. 아까 동상 본 데.
너무 찬란해.
너 찍고 있지?
어.
뭐 살 거 있어 사.
아, 근데
나 자석 하나만 사고 싶어. 나 나라 오면 자석은 사거든.
난 엽서. 우와. 이렇게 폭격 맞았었나 봐. 뭐라고 뭐라고?
아, 유튜버 채널.
아, 아.
아까 그 별이 어디 갔지? 내가 돌려도 되지? 응, 돌려. 여기 있다. 나 이거 사고 싶어. 예쁘지 않아?
그래. 야, 이거 예쁘다.
어, 이쁘다.
엄마 나 이거.
예쁘다. 사.
응.
나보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사우스 코리아. 그랬어.
어.
그랬더니 오 이래서 내가 그래 막 근데 이제 우리 그 학생이 내가 쳐다보고 막 너네를 엄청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는 거야.
어, 사우스 코리아? <laughs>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저 갈 때 바이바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있잖아. 이거
Watching please 소소한수빈. 저희는 엽서를 사고 이제 어디가?
사진 찍어야지. 다리 가서.
구경.
야, 또 서봐. 이왕이면 더 가.
우산을 획득하였다.
야, 우산 되게 예쁘게 났어. 뒤로 더 가.
소소한 영어로 뭐야?
소소한. 내가 그래서 그대로 SOSOHAMSUBI 이렇게 한 거잖아.
너 뭐야? 패키지긴 한데 그래도 자유여행을 조금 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진도 막 찍어주시고.
조심해 와.
땡.
옷 안 줘도 돼?
아, 앉아도 돼. 근데 중요한 건 이 내 끈이 너무 웃긴. 쪼꼬미들끼리 아주 올막졸막 걸어가는 거. 이제야 비로소 유럽에 왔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영상인데.
아, 그래? 중식당.
식당만 찍으려고 했던 건데요. 지가 끼어들어가지고.
아, 까지는 게 아니야.
이게 안에 보려고 했더니.
안에 담갔다.
가봐.
여기 근데 약간 향 냄새도 나.
그때 왔을 때는 여기 다 구경했는데 돌면서.
아, 진짜?
응, 저기 다 이렇게 돌면서 구경했어. 그럼 우선 수빈이
1유로 내고 2명 들어갈 수 있어.
헤이, 걸어.
저거 보러 가는 거 찍으려고 그냥 빨리 빨리 걸어오면 미끄러워.
빨리 걸으라고 미끄러우니까?
아니, 뛰지 말고.
엄마 이거 보지 말고 저길 봐. 엄마 한 번만 일로 와봐.
그.
이렇게.
다리 잘라.
응.
사진 찍기엔 정말.
아주 여유롭게 걷고 있다규.
야, 눈 감아.
헤헤.
예쁘다, 이거.
오,
이거 봐, 예쁘다.
Good job, good job.
지붕이 빨갛게 하나.
비가 추적추적 오지만 괜찮아. 왜냐면 난 유럽에 왔으니까. 히히히히. 히히히. 우리는 트램 타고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마주치고 숨쉬기 무서우니까 그래서
<laughs> 가가가. 그냥. 아, 야, 한수빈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완전 유럽 브이로그다.
너무 예쁘다.
빵이 더 잘 나오긴 하지.
이게 훨씬 예쁘게 나와.
이렇게 하고 다니면 찾아가자.
너무 못생겼는데? 따.
이거야?
응. 다 달았지 저기만.
멍멍이랑 저걸 맞죠?
자, 가. 일단 양쪽 다 도전. 가능 가능? 안 돼, 안 돼. 오른손.
연락 받아? 아빠?
이렇게 한 거지.
아, 나 때문에 내 머리통 때문에 안 보인다, 뒤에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찍고 있어? 먹어봐, 빨리. 빨리. 아! 아! 레모네이드인데 설탕 한 7스푼 뺀 느낌? 한 2스푼만. 그러니까 완전
레몬맛 탄산수?
그거에 시럽 한 번 반? 애매한 달아. 먹어. 진짜.
네.
아. 대박이죠. 탑을 올라와 버렸다. 약간 고소공포 마냥.
그것 때문에.
그치?
좋다. 엄마 좋아. 너희들이랑 여기 오니까 진짜 좋다. 이거 보러 온 것 같아.
야, 2번 엄마 감격하는 것 좀 봐봐.
이리 와봐. 너무 좋아.
아, 여기 엄마 감격한다.
어, 너무 좋아.
양쪽으로.
동영상이야.
어, 너무 좋다.
엄마 얼굴 짱 커.
어, 뭔
<laughs>
가운데 있어, 너가 가운데 있어서 그래.
상관이야. 어, 뭔 상관이야. 아, 너무 예쁘고 너무 멋지다. 그치?
여기서 릴스 찍으면 되겠다.
야, 여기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왜?
왜 못생겼는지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예쁘게 찍어줘야지, 그러니까.
왜 못생겼어, 그러게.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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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가 동생이에요.
<laughs> 그렇지. 한 발 뒤로.
야경은 또 다르죠?
엄청 피곤해. 거기 왜 이렇게 무겁지?
사진 찍고 있네.
옆에 봐, 옆에.
이따 퍼레이드를 한다니?
퍼레이드?
응. 퍼레이드를 한다 그랬어. 헉, 지금 엄청
어, 그니까.
눈이 너무 시려워. Hi.
애기가 수빈이를 토라지게 쳐다보고.
Hi.
I'm 소소한수빈.
네, I'm 소소한수빈.
<laughs>
<gasps> 우와, 이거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
그래.
사진 찍을게요.
가만히 서 있어.
눈이 너무 시려워.
잠깐만, 잠깐만. 너 약간 이거를 입체로 이렇게 하면서 움직여. 알았지? 시작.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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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그래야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예쁘게 나와.
오!
이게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자, 좌우로 흔들어. 시작. 그래야 이렇게 예쁘구나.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찍어줄게. 젤라또, where is gelato? 사야자. 혼자 가볼까? 이해가 되진 않겠지. 나를 찾고 있군. 나를 찾고 있어.
어떡하지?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리 후딱 지금 몇 시야?
지금 49분 가야 돼.
아, 젤라또 먹고 싶은데. 이따 퍼레이드 한다 했는데?
아, 그거 바로 알려준다.
그거 설명해 주신다 했는데?
퍼레이드가 아니고 시계탑 퍼포먼스. 아, 저거 지금 다 이렇게 있잖아, 엄마.
아, 에버랜드인 줄.
아,
아, 우리가 맨날 1등이야. 이제 밥 먹는 좀 찍을 수 있을까? 찍어야 돼.
아따 진짜 예쁘다. 아, 깜짝이야, 내 얼굴.
예쁘다. 아, 근데 아직도 약간 그냥 광교 프로방스나 이런 데 와 있는 것 같긴 해. 이제야 비로소 유럽에 왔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아, 느낌이.
그러니까 일단은 그날 찼다가 아니고 돌아서 시작합니다. 해골이 줄을 잡아 달리는 거예요.
아,
퍼포먼스 시작이 되고요. 황금 모래시계 수직으로 되어 있는 건 수평으로 됩니다. 그리고 해골은 고개를 위아래로 끄덕여요. 나머지 세 개의 인형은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바로 좌우로 흔들리고, 창문이 열리면서 예수님의 12제자가 자신의 신부를 갖고 나옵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었죠? 그러니까 닭 지금 망가졌어요. 원래 푸득거려요. 끝나셨어요.
네, 제가 언니입니다. <laughs> 키가 많이 커서.
뭐 서울대라면 키울 때 키워야지 진짜 어른들 말이 다 맞아.
더 힘들어요.
야, 사진을 이렇게 잘 찍어? 야, 니네 언니 이렇게 사진 잘 찍어?
못 지키니까 찍기라도 잘 찍어야지.
못 지키니까. <laughs> 미안해.
예쁘다, 야경. 과연 엄마가 찍는 우리는?
사랑을 담아 찍으면 잘 나온다던데 사랑 하나 한번 보자.
뭐라고?
사랑을 담으면 잘 나온대. 사랑을 담았나 볼게.
아이, 사랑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지금 동영상이야.
아.